안녕하세요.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2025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좋지가 않습니다. 1월 4일까지가 국가 애도 기간입니다. 공지사항에 남겼으면 좋았을 테지만 그것마저도 좀 조심스러운 마음이 있었고 그냥 조용히 추모하고자 하는 마음들, 그런 마음들을 보면서 저도 마음을 삭히고 있었습니다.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요. 그래도 새해가 밝았고 또한 새해에 대한 그 전망들은 좀 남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남기게 되고요. 업로드가 되는 시점은 아마도 국가 애도 기간인 1월 4일이 지난 1월 5일쯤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통을 당하신 유가족들에게 심심한 위로를 전하고요. 또한 그 아픔이 무엇으로도 극복될 수 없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가족을 잃어본 경험이, 그것도 자연사도 아니고 사고로 잃어본 경험이 없는 저한테는 그 아픔이 감히 가늠되지조차 않습니다. 하지만 유가족들이 정말 여러 사람들의 그 마음을 모은 위로와 성원에 힘입어서 그 모든 슬픔과 아픔, 힘듦과 시련을 딛고 일어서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12월 한 달간 미국 증시를 굉장히 뜨겁게 달궜던 주식이 있습니다. 바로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은 헨리 사무엘리, 헨리 T 니콜라스 3세가 1961년에 설립한 미국의 통신칩 회사예요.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브로드컴은 본래 미국에서 창업된 회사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브로드컴은 싱가포르의 또 다른 반도체 팹리스 기업인 아바고 테크놀로지스가 미국 기업인 브로드컴을 약 370억 달러를 투입해서 인수 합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명을 브로드컴 리미티드로 변경을 해서 오늘에 이르게 된 것이죠. 브로드컴은 주로 유무선 통신 분야에 강점을 가진 기업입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주 산호세와 싱가포르에 공동 본사를 두고 있고요. 미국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으며 이 로고에 파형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 파형은 통신 이론의 필수 요소인 싱크 함수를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브로드컴은 주로 컴퓨터 및 전시통신 네트워크 칩을 설계하는 fabless입니다. 이더넷과 무선통신, 근거리 통신망과 케이블 모뎀, DSL 모뎀, 서버, 홈 네트워킹 소자, 그리고 휴대전화용 송수신기와 프로세서 IC를 주요 생산품으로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한 블루투스, 와이파이, RF 송수신기, 그리고 위성 방송용 송수신기, 튜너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품군은 이제까지 브로드컴이 전통적으로 해왔던 제품군이에요. 현재 브로드컴이 12월 달에 제2의 엔비디아로 주목을 받으면서 급상승을 이루어냈던 주된 이유는 아닙니다.
브로드컴의 최근 주가 차트를 보면 와, 정말 기염을 토하고 있어요. 이 차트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무슨 차트랑 좀 비슷하지 않으세요? 맞아요. 엔비디아랑 거의 비슷합니다. 쫙 치고 올라가죠. 아름다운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특히나 12월 달을 보면 와, 환장합니다. 이 아름답게 솟은 이 붉은 기둥 보이십니까? 브로드컴은 지난 2024년 한 해 동안만 무려 146달러를 상승하면서 기존 시가의 2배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줍니다. 특히 12월의 주가 상승이 매우 드라마틱했는데요. 바로 브로드컴 실적 발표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발표들이 주가 상승의 주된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2의 엔비디아. 그래프의 가파르기, 그래프의 모양이 엔비디아와 매우 흡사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브로드컴 모멘트가 12월 달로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브로드컴 모먼트는 아마 2024년 12월이 그 시작점이었을 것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 마음을 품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미국에서 브로드컴이 제2의 엔비디아로 불리면서 승승장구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2023, 2024가 엔비디아의 한 해였다라고 한다면 2025년도는 브로드컴의 한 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나눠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살펴보아야 될 것은 브로드컴의 압도적인 AI용 ASIC 설계 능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가의 번스타인이라고 하는 전문가는 브로드컴이 엔비디아 모멘텀을 맞이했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어서 AI 인프라 수요의 최대 수혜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추켜 세우기까지 했어요. 현재는 살짝 조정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지난 12월 13일에 브로드컴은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돌파한 8번째 기업이 되었습니다. 반도체 기업으로서는 엔비디아에 이어 두 번째로 이뤄낸 쾌거예요. 이러한 브로드컴의 질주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2024년 4분기 실적 발표가 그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매출 자체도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51%나 급증을 했어요. 하지만 더욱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 AI 부문의 매출이에요. 무려 AI 부문에서만 220%의 매출 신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브로드컴은 실적 발표에서 AI용 ASIC, 즉 주문자 전용 반도체의 개발을 구글, 메타, 그리고 바이트댄스와 함께 진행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구글은 클라우드 세계 3위예요. 대표적인 미국의 빅테크이죠. 메타는 현재 그 어느 기업보다 AI와 메타버스에 진심을 다하는 기업이죠.
현재 자체 서버 구축을 위해서 대규모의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이트댄스는 전세계 15억 명 이상이 이용 중인 대표적인 숏폼 플랫폼이죠. 틱톡을 운영하고 있는 중국계 빅테크예요. 그렇다면 이 메타와 구글, 바이트댄스가 브로드컴과 손을 잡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수많은 fabless들에서 브로드컴과 함께 일하고자 혈안이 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브로드컴이 뛰어난 ASIC, 즉 주문형 반도체 설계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래 브로드컴은 유무선 통신칩을 주로 설계하던 회사였어요. 그러니까 통신칩 관련 IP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2010년 후반에 여러 가지 인수 합병을 통해서 AI 주문형 반도체 ASIC을 설계할 수 있는 여러 역량들을 확보하는 데에 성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브로드컴은 여러 인수 합병을 통해서 자신들이 설계할 수 있는 IP를 최대한 긁어모은 거예요. 먼저 브로드컴은 2015년에 싱가포르계 반도체 fabless인 아바고의 370억 달러의 인수가 됩니다. 아바고가 브로드컴을 인수하면서 얻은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은 뭐냐? 네트워크 칩에 대한 설계 기술, 그리고 메모리 컨트롤러 설계 기술을 얻어내요. 그러니까 요즘은 각기 다른 칩들을 한데 조합해가지고 하나의 커다란 칩셋으로 만드는 이 chiplet 구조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chiplet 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각기 다른 칩들이 하나의 interposer 안에 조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장 문제가 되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각기 다른 기능을 하는 각기 다른 칩들 간의 통신이 굉장히 중요해진다라는 거죠. 브로드컴은 이 통신 IP에 대한 엄청나게 폭넓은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브로드컴이 가지고 있는 IP의 강점이에요. 여러 가지 다른 이종 칩셋들을 설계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거니와 서로 다른 기능을 하는 이 칩셋들을 한데 연결하는 통신 IP들을 대다수를 브로드컴이 섭렵하고 있다. 그리고 아바고를 인수하면서 아바고가 무엇이 뛰어났느냐? 메모리 반도체를 컨트롤하는 칩셋, 즉 메모리 컨트롤러를 잘 제작할 수 있는 기술을 아바고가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AI 시대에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가 뭡니까? HBM 아니에요. HBM은 프로세서 바로 옆에 2.5D packaging으로 interposer 위에 함께 packaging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원활하게 이어주는 메모리 컨트롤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그 기술을 바로 아바고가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브로드컴이 설계한 칩셋 그 옆에 HBM을 배치할 수 있는 역량이 생긴 거예요.
즉 메타나 구글 그리고 바이트댄스 같은 이 AI 빅테크들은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해야 되잖아요. 필연적으로 AI 반도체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현재 가장 잘 나가는 AI 반도체가 뭐죠? 엔비디아의 AI 가속기, 블랙웰, H100 뭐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엔비디아의 AI 가속기를 써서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해나가기에는 그 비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엔비디아 GPU 가속기보다 저렴한 가격에 공급받을 수 있는 자사의 AI 기능에 특화된 주문형 반도체를 개발해서 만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초기 개발 비용은 상당하게 들 겁니다. 하지만 그 초기 개발 비용의 상당 부분을 브로드컴과 함께 손을 잡고 만든다면 상당 부분 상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I 빅테크들은 싼 가격에 AI 반도체를 공급받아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수 있으니 너무나도 좋은 것이고, 브로드컴은 이들 기업의 반도체를 설계해 주면서 돈도 벌 수 있고 기술도 축적할 수 있으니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라는 거죠. 게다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엔비디아의 AI 가속기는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품귀 현상이 일고 있죠. 그 가격이 이미 천정부지로 치솟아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 부담이 있다라는 거예요. 블랙웰 아키텍처를 사용하는 B100 AI 가속기의 개당 단가는 3만에서 3만 5천 달러에 달해요. 슈퍼칩이라고 불리는 GB200 있지 않습니까? B100 두 개에다가 그레이스 CPU까지 합친 이 커다란 칩셋 있잖아요. 그 GB200의 경우에는 개당 단가가 6만에서 7만 달러에 달합니다. 아무리 빅테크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비싼 AI 가속기를 무턱대고 막 때려박고 투자하는 거는 리스크가 매우 큰 결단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AI 세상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면 투자는 해야겠고, 엔비디아 가속기는 너무 비싸고 AMD 가속기도 좋기는 한데 엔비디아에게 따라오기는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젠 빅테크들은 성능은 너무나도 좋지만 가격이 높고 전성비가 꽝인 엔비디아 AI 가속기 대신에 자사의 데이터 센터 스펙에 맞춘 주문형 반도체를 개발을 해서 자사의 AI 데이터 센터에 탑재하고자 하는 거예요. 이런 주문형 반도체, 즉 ASIC 시장은 지속적으로 계속 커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학습 중심의 반도체인 GPU 기반 범용 가속기를 시장 규모에서 아득하게 앞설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지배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2023, 2024가 엔비디아의 해였다면 2025년도에는 브로드컴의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 까닭이 바로 이 지점인 거예요. 이렇게 추론용 반도체 시장의 규모가 급속도로 급속도로 늘어나게 되면 자연히 주문자의 데이터 센터 스펙에 맞춘 ASIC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고, 전 세계 ASIC 설계의 50% 정도를 장악하고 있는 브로드컴은 제2의 엔비디아로 급부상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보다 더 나아간 기염을 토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출중한 칩 간 연결 기술인 SerDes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I 폭발기를 경험하고 있는 현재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AI 연산 성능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성능 좋은 AI 가속기를 확보하는 데에 있습니다. 하지만 칩을 아무리 많이 확보를 했다고 해서 우수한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데이터 센터에 탑재된 AI 가속기들을 효과적으로 통합하고 이들의 통신을 원활하게 만드는 것 또한 칩의 확보 못지않게 중요한 문제다라는 것이죠. 브로드컴은 여러 개의 칩들을 효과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SerDes라고 하는 기술을 전방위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SerDes의 개념도인데요. SerDes는 serializer와 deserializer의 합성어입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 AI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송수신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병렬화된 데이터를 직렬화시켜 다른 칩이나 서버로 전송을 하고, 직렬화된 데이터를 다시 하나로 묶어 병렬화시키는 것이 가능한 기술이 바로 SerDes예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SerDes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칩이나 서버 간 통신해야 될 데이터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졌잖아요. AI 시대를 맞이하면서 말입니다. 이 AI 데이터 처리 과정에서 병목이 생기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 SerDes 기술이 활용이 되는 거예요. 특히 AI 가속기 수만 개에서 수십만 개가 조합되어 이루어지는 이 AI 데이터 센터의 경우에는 칩 간 혹은 서버 rack 간의 데이터 송수신이 정말로 빈번하게 일어나게 되는데, 이들의 연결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면 AI 연산의 효과적 수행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복잡한 데이터들을 간단하게 순차적으로 정리를 해서 통신 채널로 전송을 하고, 수신부에서 이 순차적으로 들어온 데이터들을 다시 통합해서 처리하는 SerDes 기술이 매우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렸을 적에 우리가 사랑하는 친구에게 연애 편지를 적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연애 편지를 쓰다 보니까 너무나도 길게 써버린 거예요. 야, 이 편지는 너무 길어가지고 야, 내가 걔라도 안 읽고 버리겠다 이거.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머리를 씁니다. 하루에 한 장씩 연애 편지를 분할해서 일기 형식으로 써서 이성 친구에게 매일매일 보내주는 거예요. 하루에 한 장, 길어봐야 두 장 정도의 정리된 내용으로 보내니 이성 친구 입장에서는 한결 너무나도 긴 장문의 편지를 읽는 것보다 하루에 한 장 혹은 두 장씩 정리를 해서 보내주니까 이 이성 친구 입장에서는 한결 연애 편지를 읽는 것이 수월해지는 거죠. 그리고 만약 이 편지를 읽던 그 이성 친구가 나에게 관심이 생긴다면 내가 분할해서 보냈던 그 모든 연애 편지를 한데 묶어서 스탬플러로 딱 찍어서 보관을 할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서데스의 개념과 유사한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브로드컴은 최근 칩 간 연결 기술로 각광을 받고 있는 PCI Express나 CXL, 엔비디아의 NVLink와 유사한 서버 rack 간의 통신 연결 등 다양한 조합과 연결을 지원할 수 있는 이 다양한 SerDes IP를 다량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 엔비디아의 비싼 AI 가속기 가격에 부담을 느끼게 된 여러 회사들은 브로드컴과 손을 잡고 ASIC을 개발하고 이를 대량으로 채택을 해서 AI 데이터 센터를 꾸린 뒤 각 칩과 서버 rack들을 SerDes로 연결함을 통해서 효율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브로드컴에서 원스톱으로 진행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브로드컴에서 설계한 칩을 어디서 양산합니까? TSMC에서 양산을 한다 이거죠. 브로드컴이 잘 되면 덩달아 어디도 잘 된다? TSMC도 잘 되겠죠. 그리고 TSMC가 또 잘 되면 어디가 잘 될까요? TSMC와 손잡은 소부장들도 같이 나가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브로드컴은 AI 데이터 센터 형성을 위한 광범위한 이 인프라 구축에 필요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가장 효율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회사다. 그렇기 때문에 2025년도는 엔비디아의 대악마로 불리는 빅테크들의 여러 자체 칩들이 브로드컴과 손을 맞잡고 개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브로드컴은 지금 어디랑도 조인을 하고 있죠? 삼성과 하이닉스와 함께 HBM4의 납품을 조율하고 있어요. 현재 샘플을 요청한 상황입니다. SK도 삼성도 열심히 HBM4 샘플을 만들고 있어요. 그들 중에 어느 누가 먼저 브로드컴에게 손을 내미느냐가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역시 선수는 SK하이닉스가 잡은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 입장에서는 참 초조하게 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삼성도 분발해서 브로드컴과 좋은 케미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라면 삼성은 브로드컴, 좀 이렇게 연결이 됐으면 어떨까라는 조심스러운 바람을 전해보면서 2025년도에 경제를 말하다 첫 영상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2025년도는 왜 브로드컴의 한 해가 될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브로드컴은 여러 인수합병을 통해 맞춤형 AI 반도체인 ASIC을 설계할 수 있는 여러 핵심 역량들을 골고루 보유할 수가 있었습니다. 엔비디아의 범용 GPU 기반 AI 가속기의 사악한 가격에 부담을 느낀 여러 빅테크들과 AI 기업들이 자체 AI 칩을 개발하고자 하는 바람이 지금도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은 다양한 IP와 여러 칩셋 간의 통신기술 등 이 IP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들의 AI 반도체 개발 및 설계를 효과적으로 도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칩 간, 서버 rack 간의 연결 기술인 이 SerDes를 통해서 AI 반도체를 한데 묶어 clustering하는 것이 가능하고 서버 rack 간의 원활한 통신을 도울 수도 있습니다. 이는 빅테크 기업을 위시한 AI 기업들이 자사의 AI 서버를 구축하는 데에 강력한 지원 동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로드컴은 어디와 손을 잡고 양산을 하죠? TSMC와 손잡고 양산을 합니다. 안정적으로 물량을 뽑아낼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브로드컴의 2025년도가 매우 주목받고 있고 또한 매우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브로드컴은 인수합병을 통한 기업 역량의 강화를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를 가장 모범적으로 보여주는 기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수합병을 통해 자신의 회사에 필요한 역량을 꾸준히 확충함을 통해서 맞춤형 반도체인 ASIC 설계의 정점에 올라섰습니다. 이 브로드컴의 약진이 기대되는 2025년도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